네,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2022년 2월 28일 검은사막모바일 4주년이죠. 자, 지난 12월 달에 이클립스라는 노바 각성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부터 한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 세이지 각성 업데이트가 예고가 됐어요. 좀 굉장히 좀 빠른 시일 내에 캐릭터가 하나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PC 검은 사막에서 보는 이 세이지는 우레의 힘이 담긴 창을 혼신의 힘을 다해 던져 세상의 운명을 다시 뒤바꿀 뭐 이렇게 하는데, 전투 타입은 일단 중근거리예요. 뭐 근중거리. 지금 검은사막모바일 내에서 근중거리라고 하면 디스트로이어 같은 캐릭이 있습니다. 근거리 기술과 약간의 사거리가 있는 그런 중거리 기술을 갖고 있는. 자, 일단 세이지 각성 전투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점프해서 번개를 내리꽂고 번개 던지면서 텔포하고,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광역기와 약간의 체인 라이트닝 그런 기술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냥에서 굉장히 좋겠죠. 요거 이제 좀 간단한 영상이고요. 자, 일단 절멸하는 벼락이라 그래서 검은사막모바일 공식 유튜브에 영상이 떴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별게 없어요. 번개 좀 치고 끝. 이런 거 보면 정말 뭐 없습니다. 여기 <laughs> 뭐 없어요. 자, 좀 더 긴 세이지 각성 전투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무슨 기계 같은 게 나와가지고 공격을 약간 서포트 해주기도 합니다. 잘하면 상대방의 전방가드를 같이 깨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체인 라이트닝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런 광역 공격은 사냥 속도를 증대시켜주는데 조금 기여를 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조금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이펙트가 좀 단조롭습니다. 하늘에서 그냥 번개를 좌우로 이렇게 내리꽂는 좀 그런 기술들이 있는데, 이런 기술들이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막 세이지 각성의 메인 스킬들로 나온다면 약간 좀 단조로워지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도 있어요.
이 기술은 흑정분 같죠? 자, 제가 세이지 각성을 보면서 느낀 점은, 아니 이 영상을 보는데 똑같은 스킬만 계속 쓴다. <laughs> 좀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가 세이지 계승을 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캐릭터가 굉장히 좀 단조로워요. 스킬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너무 뻔한 약간 정석적인 공격의 패턴 1, 2, 3, 4만 쓰는 약간 그런 느낌의 캐릭터이기도 하고, 뭔가 변칙적인 느낌이 없고, 상대방을 좀 효율적으로 공격하기 위해서는 공격을 쓸 때 약간의 타이밍을 조절해서 쓰는, 기를 모았다가 바로 던지거나 아니면 기를 모았다가 천천히 던지거나, 그러니까 그 정도의 변칙적인 플레이밖에 구사할 수 없기 때문에 세이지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번에 세이지 각성도 보면은 일단 PC 버전 기준으로는 쓰는 스킬만 계속 씁니다. 이런 좀 걱정이 돼요. PC 버전에선 세이지는 지금 클래스 리부트라고 해서 전체적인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밸런스 패치 이전에는 굉장히 사기 캐릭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밸패 이후에 조금 떼쟁해서 별로 좋지 않다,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2022년 2월 28일 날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세이지 각성, 제가 지금 현재는 레이븐으로 직변을 한 상태입니다. 자, 레이븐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레이븐이 사냥 속도도 좀 마음에 안 들고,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전투는 마음에 들지만, 아니 패치하고 지금 패치 끝나서 접속을 해서 이제 레이븐으로 직변을 했는데 슈퍼아머가 끊기는 그런 버그가 생겼어요. 이 레이븐이라는 캐릭터가. 그래서 세이지 각성이 나오는 걸 보고 세이지 각성으로 바로 직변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이지 영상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빠.